이 인형은 우리가 한 개 남은 거 겨우 구한 거예요. 그리고 수준 떨어지는 거는 아줌마겠죠.
뭐 아줌마. 진짜 말하는 것 좀 봐.
엄마 제발, 나 저 인형 꼭 갖고 싶단 말이야.
빨리 안 내놔. 우리 애기가 갖고 싶다잖아.
아주머니 이러시면 곤란해요.
아 맞아요. 빨리 왔어야죠.
애미야 어디니?
아, 여기 삐약마트예요. 피곤한 일이 좀 생겨서 조금 늦게 도착할 것 같네요.
그래? 나 마트 근처니까 내가 그쪽으로 갈게.
옹, 할머니가 오신다고?
아 할머니 도와주세요.
누가 감히 내 새끼들을 괴롭혀?
어? 우리 삐약 유치원 원장쌤이잖아.
어머어머, 우리 건우 유치원 원장쌤이시구나. 잘 지내셨어요?
잘 지내고 나발이고 지금 뭐 하자는 거요?
건우, 너 유치원에서 배운 거 알지? 귀여운 건우는 엄마처럼 크면 안 돼. 알겠지?
알겠어 누나들.
계속 진상짓 부리면 건우 유치원 생활이 힘들어집니다.
어, 저기 아줌마가 학생 곰인형을 뺐는데.
아 완전 진상이다. 늦게 와놓고 자기가 갖고 싶다고 내놓으라는 사람이 어딨어?
으엥, 엄마 창피해.
거 건우야 빨리 가자꾸나. 어휴 쪽팔려.
헷.